비에이라, 파울로 디발라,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네, 굿패스입니다.
엄청난 기술입니다. 멋진 골입니다.
야, 정말 대단한 골 나왔어요. 야, 저 보통 선수들은 정말 흉내내기 어려운 그러한 기술적인 슈팅입니다. 지금은 굳이 옵사이드를 범하지 않아도 될 흐름이었는데요. 네, 이렇게 되면 전체적으로 좀 분위기가 깨집니다.
스테판 엘샤라위, 호날두 들어갔어요. 블레즈 마튀디. 남은 시간 조심해야겠습니다.
아, 옐로우 카드가 이제 하나 있기 때문에 이 선수 앞으로 플레이는 조금 더 신중하고 또 현명하게 판단을 해야겠죠.
슈팅 가능합니다. 그대로 기가 막힌 동점골. 키퍼 다이빙 캐치입니다.
자, 키퍼의 아주 놀라운 순발력을 볼 수 있는 장면이었어요.
스테판 엘샤라위
자, 뚫어냈습니다.
그대로 슛! 팀의 리드를 안기는 멋진 골입니다. 하프타임이 지났습니다. 이제 양팀이 진영을 바꿔서 후반전에 접어듭니다.
네, 하프타임 때 라커룸에서 감독들이 또 어떤 주문을 했는지 후반전을 지켜봐야겠습니다.
좋은 패스입니다. 수비의 멋진 블로킹. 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 볼, 골키퍼 박스 안쪽의 반칙, 결국은 PK가 선언됩니다.
네, 뭐 PK가 맞죠. 수비진이 조금 신중했어야 되는데 공을 안전한 위치로 걷어내야 됩니다.
영리하게 인터셉트합니다.
그렇습니다. 상대 패스 향할 곳을 미리 가서 읽었어요.
때렸어요. 팀의 첫 번째 슈팅이 득점으로 연결됩니다.
야, 쾌조의 출발이네요.
호날두 크로스 좋습니다. 이카르디. 자, 이 코너킥을 골로 연결하면 그야말로 쐐기를 박을 수 있는데 뭐 무리하지는 않을 겁니다. 키퍼 방어해냈고요. 공 흘러갑니다. 위험 지역에서의 펀칭. 박스 안쪽 공 떨어졌습니다. 골키퍼의 방어 능력 좋습니다. 파울로 디발라가 코너킥을 찹니다. 아, 정말 김한장 차 들어갔어요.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하나가 전체적으로 팀 분위기를 바꿔놓을 수가 있습니다.
마우로 이카르디. 수비 뚫어냅니다. 속공입니다. 자, 공 따내면 기회인데요. 슛! 골라인 벗어납니다. 아, 수비수에 맞았기 때문에 코너킥입니다. 엘샤라위 들어갑니다. 동점골입니다. 자나인골란 마튀디 잘 넘겼어요. 로빙 패스.
좋은 패스죠?
결정적 기회. 추가골 기록합니다. 추가골. 알렉산드로. 자, 잘 넘겼. 멋진 골 기록합니다. 옵스.
자, 돌파가
슛! 멋진 골 기록합니다. 선방이네요. 키퍼 손 맞고 벗어납니다. 네드베드 동료와 사인을 주고받았을 텐데요. 코너킥입니다. 호날두. 찬스죠. 잘 넘겼어요. 로빙 패스.
좋은 패스죠?
득점합니다. 마우로 이카르디. 찬스죠. 행운도 따르는데요. 포스트 맞고 굴절되면서 들어갑니다. 걷어냅니다. 칸셀루.
아, 좋은 패스네요.
문 앞으로 올립니다. 크리스티아노.
아, 역시 헤딩골은 언제 봐도 멋집니다.
파울로 디발라. 알레산드로 플로렌치. 파울로 디발라 크로스 올립니다. 이카르디 포스트 맞고 들어갑니다.
호날두. 좋은 패스 기회 열립니다. 수비가 박스 안쪽 공 떨어졌습니다. 슛! 들어갑니다. 파비오 칸나바로. 읽었죠? 인터셉트합니다.
아주 예측이 빨랐어요.
엘샤라위가 제쳤습니다. 이카르디.
네, 바로 이거죠. 정확히 헤딩 타이밍을 잡고 있었습니다.
마우로 이카르디. 디발라. 좋은 패스입니다. 아, 세게 시작하는데요. 아주 기분 좋은
네, 9패.
그대로 슛! 득점합니다. 마우로 이카르디. 블레이즈 마튀디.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네, 아주 기술.
그대로 돌파합니다. 수비 제칩니다. 찬스죠. 들어갔어요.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마튀디. 파울로 디발라. 엘샤라위.
자, 올라가죠.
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볼. 멋진 골 기록합니다.
야, 역시 축구에서 두 골 차는 할 수 없어요. 이렇게 분위기가 바뀌지 않습니까?
코너킥 잘 막아냈습니다. 이제 올라갈 엘샤라위 들어갔어요. 득점입니다. 현재 홈팀이 끌려가곤 있습니다만 서포터들이 정말 열성적인 응원을 보내주는군요. 이러다 보면 분위기가 바뀔 수도 있어요.
그렇습니다. 그렇죠. 이 팀의 이 지지자들은 뭐 지고 있거나,
슈팅! 해냈습니다. 승부의 균형추를 맞춥니다. 좋은 기회! 대단한 테크니션입니다. 정교한 골이 나왔습니다.
야, 정말 기술.
또 보누치, 산드로. 지금 이 패스 정말 좋네요. 라자 나인골란이 골을 터뜨립니다. 마튀디. 속공입니다. 돌파에 들어갑니다. 경기의 리드를 잡습니다.
침착하고 깔끔하게 마무리만 하면 됩니다. 멋진 골이었어요.
크리스티아노 호나우두 다시 한번 득점합니다.